왜 지나갔어?
아니, 여긴가? 아, 여기다.
근데 우리 늦은 거 아니야?
방귀 꼈냐?
아니야.
방구 냄새 나지? 뭐, 뭐 있나?
하수구 냄새인가 보지.
방구 냄새 같은데.
나 아니야. 방구 냄새.
아! <laughs>
아, 괜히 몰아가지 마라.
아! 솔직히 나지?
아니라고 밖에서 나는 거잖아.
와, 이렇게 창문이 다 막혀있는데.
당연히 나지.
방구를 꼈으니까. <laughs> 아!
아니라고!
아! 반현주, 방현주, 방 <laughs>
초딩이냐? 야, 진짜 초딩 때 이후로 나 처음 들어보네, 진짜.
반현주, 방현주.
아, 언제가 마지막이지?
어...
우리
올해는 못 뺀 것 같은데.
올해 아예 한 번도 못 봤어?
올해는 못 뺐고 뺀 것 같아.
행사가 아예 다 없으니까 어, 만날 일도 없고 그래도 바쁘셔가지고.
그것도 그렇고. 형님도 그리고 천안에 오신 지 그렇게 오래 안 되셔서 경기도 일산 쪽에 계셨잖아. 그래서
네, 안녕하세요, 주노준호입니다.
여보, 네 뒤로 닭이 따라가. <laughs>
얘네 이렇게 따라다니나 봐. 그지? 너무 귀엽지? 잘생겼어.
어, 너무 예쁘게 생겼다.
프로야, 프로.
아,
와, 이게 며칠 된 거예요?
아.
얘는 한 삼 주? 사 주?
동화책 나오는 것 같아. 와, 칠면조도 있을지 몰랐네.
어,
예쁘다, 얘 되게.
꿩들은 안 오잖아. 베고니아도 이쁘고, 예, 푸밀라도 벽면에 잘 퍼졌고.
얘네가 이게 다 공생할 수 있는 식물들인 거죠?
예.
동굴의 고릴라 너무 귀엽다. 애기.
애기.
나 메기 진짜 보고 싶었어.
여기 있다가 얘가 숨었는데
음. 물어요, 사람? 손 넣으면?
모르겠어. 한번 넣어보자.
<laughs>
꽤 커요. 막 이만해. 없어. 봐봐, 움직이죠, 안에. 먼지.
아,
근데 얘가 먼지 때문에 안 보여.
어,
바닥에
그렇구나. 한번 잡아봐도 돼요? 물, 물것 같아.
물 것 같은데?
물리면 피나겠지?
안, 안
그 정도는 아닐 것 같아. 도망가지. 안 잡힐 것 같아.
근데 아, 나도. 어, 깜짝이야. 어, 뭐 있어?
느껴졌어?
응.
스쳐갔어?
어. 오, 있어. 아, 이게.
그 마다가스카르 skink, 조노사우루스, Eastern.
아. 야. 그 형님 집에서도 있었던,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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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옛날, 얘, 얘는 좀 오래 키웠어요.
아, 그죠.
사료 받아 먹던 애 아니야?
네, 맞아요.
음.
응.
얘 한 삼 년 넘은 것 같아. 삼 년 됐나?
와.
얘는 시코레라는 종인데,
줄무늬가 이렇게 있는 건 처음 보네.
예, 이 친구가 leaf-tail gecko라는 애고요. 그 중에 이제 사메티라는 종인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번식이 된 친구예요. 오, 오, 너 방송 아는데.
너무 이뻐.
그리고 이런 지금 이 친구가 세 마리 있는데 얘가 진짜 이쁘게 나왔어요.
네. 와, 대박이다.
어. 지금 색깔이 약간 어두운데 원래 이제 밝게 민트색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나오거든요. 지금 이 부분들이
아,
지금 몇 개월인 거예요?
몇 개월 됐지? 한 반, 반년 안 됐지?
반년 됐나?
팔 개월.
어.
팔 개월 됐어 벌써? 어. 이게 제네사우루스라고 난태생이에요.
안 되네.
난태생.
그래갖고 알이 아니고 새끼를 낳고 얘 지금 배가 빵빵한데 저희가 볼 때는 혹시 임신이 아닌가 지금 추정을 해보고
임신했나? 그죠?
음.
있어요. 제가 번식한 친구.
점점 끈적끈적해진다 이거.
알비노 테구인데 아직 좀 안 알비노라 약간
아, 나
아나,
화가 나지만
민어.
아날비노.
예, 이제 크면서 완전히 하얘진다고 해요 얘는.
엄청 얌전한데?
음.
<laughs> 소문이랑 다른데 너?
오, 원래 이렇게 안 순한데? 자동순을 잘 타네. 이제 제일 고가종이죠.
그죠? 이거 지금 국내에 몇 마리 없잖아요.
어. <laughs>
네, 뭐 그러겠죠.
그죠?
너무 너무 비싸서 이거
한 대여섯, 한
<laughs>
그 돈 주고 누가 사?
대여섯 마리, 대여섯 마리, 대여섯 마리.
<laughs> 대여섯 마리 있대요.
진짜.
개우션 말이.
예, 소심해요 되게. 이게 유카탄 spiny-tail iguana라는 앤데, 앤데요.
와.
이게 색깔이 화려하고 꼬리가 철퇴처럼.
오.
Fire salamander.
와.
이 갈라이카라는 종이에요. Red galaica.
뚠뚠이다, 뚠뚠이.
얘가 이제 아주레우스라는 dart frog이에요. 제가 요즘 다트에 관심이 많아갖고,
이게 원주민들이 독화살 만들 때 쓰는 그 종이래.
예, 화살촉에 묻혀서 그 이런 초파리 같은 거를 털어서 이렇게, 이렇게 주면은 얘네가 막 와서 사냥을 해요.
<laughs> 어, 맞다, 맞다.
봐봐. 오.
잘 먹는다.
음.
이제 먹성도 좋고, 어, 얘네가
와, 목숨 되게 좋다.
와,
이제
겁이, 겁이 없죠, 얘네가.
와.
네, 자기들이 독이 있다고 막 생각을 하니까 얘네가 야생에서 먹는 먹이 때문에 독이 생기는 거라 사육장에서는 초파리 먹고 자라기 때문에 독이 전혀 없고, 근데 이제 그래도 지들이 독 있는 줄 알고 막 독 센 줄 알고, 네,
그죠? 독이 없는데.
귀여워.
<laughs>
숨지도 않고.
여기도 있구나.
얘는 오야폭이라는 종인데
어. 음.
얘도 이뻐요, 색깔이.
우와.
얘는 이제 Solomon leaf frog. 그리고 얘도 아마 지금 키우는 분들이 없을 거예요. 솔로몬 제도에서 사는 개구리고, 얘네는 이제 알을 낳으면 알에서 파충류처럼 올챙이 단계 없이 개구리가 뿅 하고 나와요.
아.
새끼 개구리가.
와, 신기하다.
그 알을 땅에다가 묻고. 개구리 얘도 귀여운 앤데요. 얘 이제 우리나라의 그 제강님이 번식한 Mexican leaf frog.
이야, 귀한 친구들이 다 있어.
제가 올챙이를 받아와가지고 변태를 시켰습니다. 얘도 이제 지금은 애기인데 많이 커지는 종이고요. 이 씨비가 확실히 이렇게 이뻐요, 색깔이.
와.
Red eye tree frog.
대박이야.
얘가, 얘가, 얘가 카메라 잘 봤죠? 얘가
눈 뜨는 거 봤어?
어,
이 수컷. 수컷이 좀 더 조그매요.
그러네.
토마토.
<laughs> 너무 귀여워.
야, 우리 구독자들이 그려준 거예요.
아, 진짜요?
아,
전문가가 그려준 거고, 이거는, 이거는 어, 디제이 하시는 분인데,
너 피규어 탐난다. 얘 봐.
이건 이제 종이접기 하는 분 가서 촬영하고 왔는데 그분이 직접 접은 거 선물로 준 거예요.
우와.
진짜 잘 접었다, 근데.
어, <laughs>
Whiptail gecko.
와.
우와.